아리, 다른 집에서도 똑똑한지 한번 해볼까? <laughs> 할 수 있겠어? 해볼까? 아리, 신발 말고 이번에는 슬리퍼 갖고 오는 거야? 응? 보고 있어? 아, 그래, <laughs> 응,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다 했어? 아리야, 내 말 좀 들어봐. 요거 찾는 거야? 기다려봐. 오케이. 아리, 슬리퍼 갖고 와. 슬리퍼 갖고 와. 슬리퍼. 옳지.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잘해. 알았어, 다시 줄게. 아이고 잘하니. 아이고 고마워. 이거 신고. 아리, 이거 짝꿍 어딨지? 짝꿍 어딨어? 응? 짝꿍 어딨어? 짝꿍 어딨어? 짝꿍 어딨어? 짝꿍 어딨어? 옳지. 아이고 잘하네. 나. 옳지. 아이고. <laughs> 아이고 고마워. 자. 아. 아이고 잘하네. 잘 찾아오네? 짝 맞춰서? 아이고 잘했어. 이번에는 끈 찾아오는 거야? 목줄? 목줄 찾아오는 거야? 이거 어떨까? 아리, 목줄 갖고 와. 목줄 갖고 와. 얼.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자, 아이고 잘했어. 잘하네. 이거 다 하고 산책 가야겠다, 그치? 이번에는 밥그릇 가져오는 거야? 밥그릇을? 아, 여기. 아니, 아리. 밥그릇 갖고 와. 아니, <laughs> 밥그릇 갖고 와. <laughs> 아이고 잘했어. 자리로. 응. 옳지. 여기. 아이, 나. 아이고 잘하네. 바닥에 너무 쨍그랑 소리 나잖아. 아이고 잘하네. 잘 갖고 오네. 구분해서 목줄이랑. 아이고 잘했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비켜. 이거 갖고 오는지 해볼까? 담요. 자, 아리, 이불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laughs> 아니, 나. 이불 갖고 와. 아리, 이불 갖고 와. 이거 말고, 나 요거 갖고 와야지. 갖고 와. 응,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아, 이거 길어. 못 가져오겠어? 아리, 이불 갖고 와. 아유, 잘하네. 아이고, 잘해. 어? 같이 가져왔네? <laughs> 이거 왜 가져와? 같이 가져왔어? 산책 가자고? 산책 가자고? <laughs> 산책 가고 싶어서 가져왔어? 응? 이거? 산책? 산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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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리, 이리 와. 저기 이불 옮겼거든, 저기로? 응? 이불 한번 가져와 볼래? 이불 갖고 와. 아니, 이불. 아리, 이불 갖고 와야지. 너. <laughs> 나. 아리.